어, 본인들이 생각했을 때 뮤직비디오의 요 장면, 아, 내가, 아, 요 장면 괜찮던데 하던 장면 한 장면씩 뽑아본다면?
아, 저는 불현듯 떠오른 장면이 있는데, 어, 동운 씨가 저를 밟는 장면이 있어요.
네. 아, 밟는 장면.
<laughs> 네.
예.
예, 예.
점점 더 커져가는 너란 빈 공간 채워지지 않아 부서지고 말아.
예, 예.
네. 동운 씨가 저의 무릎을 정말 가차없이 밟아버리는 장면이 있는데,
우, 뭐,
네네네.
예, 우지끈하는, 예.
우지끈 하는, 아, 소리 나던데. 예.
정말 그 장면이 너무나도 카메라에 잘 잡혔고, 또 그 카메라 기법이 저희가 좀 보고서도 깜짝 놀랄 만큼 좀
네. 네네, 그렇죠.
네.
네.
생소했었던, 예, 로봇 팔 같은 걸로 찍었는데, 정말 생소할 만큼 놀라웠었던 장면이었는데 그게 잘 담겨서
로봇으로 찍었죠. 네. 네.
음.
아주 좋습니다.
맞습니다.
아.
네.
예.
자, 그리고 뭐, 두준, 동운 페어 안무도 있고요. 아까 말씀했다시피, 또,
네가 내게 뭘 또 했는지 You don't even think about that. 벼랑 끝에 걸쳐 난 간신히 yeah. 너만 오길 바라지 yeah.
또 동운 씨랑 요섭 씨 또 페어
네.
네.
안무도 있는데, 야, 요런,
네. 쪼꼬쪼꼬 안무도 있고요.
쉽잖아 너말 관심 없다는 걸. Yeah. 내 안에 네 숨소리만.
아, 요런 것도, 와, 기발하던데요?
아.
네, 사실 뭐 저희가 이제 처음 시안을 받고서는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없었는데 이번에 이제 멤버들끼리 얘기를 하면서 아, 이런 부분을 좀 많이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면서 그런 안무적인 부분에서도 좀 그런 걸 많이 만들었고요.
네. 어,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요.
그리고 또 이제 작곡가님이랑 얘기해서 이런 안무를 하고 싶으니 파트도 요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좀 하나하나 만들어갔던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. 어, 어. 맞아요. 파트 분배가 또 기가 막힌 것 같고,
네.
네.
어, 특히 저는 그 두준 씨가 동운 씨의 볼을 살짝 밀 때, 그, 와, 거기가,
아.
이게 원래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동운 씨를 터치를 해야 되는데
예.
네.
이 세팅된 동운 씨의 머리를 망치고 싶지 않아서
음.
어.
원격으로 들어갔는데 이제 동운 씨가 잘 받아주시죠.
예, 예.
아, 박자에 맞춰서 이제 블루투스로.
예.
팔꿈치를 딱 잡는 그
맞아요.
예, 팔꿈치도 딱 잡아주고.
장면이나, 요런 것들이 너무 멋있어요.
네가 내게 뭘 또 했는지 You don't even think about that. 벼랑 끝에 걸쳐 난 간신히 yeah. 너만 오길 바라지 yeah.
아.
근데 진짜 동운 씨도 정말 마음이 여린 게 형을 밟은 적이 <laughs> 별로 없어요.
네, 잘,
예.
예, 잘 피하더라고. 잘 피하고 잘 밟고.
네, 잘, 잘 안 밟습니다.
예.
예.
네, 좋습니다.
아유, 우리 동운 씨도 여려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점점 더 커져가는 너란 빈 공간 채워지지 않아 부서지고 말아. 요즘 들어 더 많이 느낀 것 같아. 지금 나 홀로 이 시간 매일 네가 없는 밤.